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릭텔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그 미니피규어를 담을 수 있는 액자를 구입했는데요. 아, 지금 굉장히 멀리서 찍어서 좀 뭐 작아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엄청 큽니다. 어, 미니피규어를 거의 한 팔십 개 정도를 담을 수 있는 액자라고 하는데, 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뭔가 이렇게 키면 불도 들어가는 기-, 기믹도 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중국에서 들어와서 그런지 약간 깨졌을까봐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얼른 박스를 열어봐서 안에, 안에 이제 내용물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안에 확인해 본 결과 굉장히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깨지지 않게 되어 있고, 이 아크릴로 이제 덮여져 있는 것 같은 아크릴은 이렇게 비닐을 이용해서 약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발판 브릭이 몇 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 충전기가 있는데 안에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는 기믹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미니피규어를 넣고 이제 불을 켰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가격은 칠만 원인 점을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국내에서 이 정도 되는 액자를 구입하려면 한 십만 원 정도를 이제 지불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해외 배송하면은 뭐 도찐 개찐이겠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 얼른 미니피규어를 채워보고 싶은데 일단 박스 포장을, 아, 박스 포장은 제거했죠. 이 겉에 있는 포장을 또 제거하고 미니피규어를 채워 넣은 다음에 불을 켜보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이제 아이언맨 minifigure 육십 개가 들어갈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이게 뭐 안에 그 준비물로 이렇게 수평계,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기, 그리고 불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이 들어있으며, 이렇게 리-, 뭐 건전지 충전기와 이렇게 전기 회로도, 여기 부러진 점 좀 아쉽지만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뭐 엘이디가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다 박혀 있습니다. 이 엘이디가 아이언맨을 비춰준다면 광-, 굉장히 이쁘겠죠. 얼른 넣어보고 마지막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아이언맨 미니피규어를 한번 다 넣어봤습니다. 어, 넣어놓고 보니 굉장히 장관이네요. 굉장히 멋있어요. 제가 개-, 기존에 이케아라는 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minifigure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데, 와, 그거랑 비교할 만, 비교도 못하겠네요. 이 간격도 되게 일정하게 브릭들로 있기 때문에 잘 맞춰져 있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 뭔가 쿨브릭이라고 써져 있는 글씨 또한 굉장히 쿨해 보이는데 하얀색 배경에 검정색 액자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조명까지 나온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한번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네, 현재 불을 꺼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한번 이 상태에서 조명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짜란. 아, 이제야 잡힙니다. 어, 색깔은 지금 처음에 켰을 때는 레드로 나오는데 색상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블루, 그린, 뭐 보라, 어, 뭐죠 이건? 무슨 색깔이죠? 오묘한 색상, 그리고 완전 하늘 색깔. 어, 이 색깔이 강장, 개장, 우와, 이거 무슨 색깔인가, 이건? <laughs> 어, 저도 약간 말을 약간 얼버무리게 할 정도의 색깔인데, 뭔가 이쪽 그린, 옐로우, 뭐, 불, 뭐, 보라 색깔, 뭐, 레드도 있고, 파랑도 있고, 어, 굉장히 오묘한 오로라 색깔입니다. 이거 굉장히 이쁘네요. 어, 되게 고급져요. 아이언맨 홀 오브 아머에 있는 그런 느낌인데, 와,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 여러분도 한번 지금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이언맨 마크 원부터 시작해서 제가 최애하는 캐릭터로 많이 모아놨습니다. 와, 이 커스텀 미니피규어들까지 이렇게 있고요. 토르 아이언맨, 뭐 아이언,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뭐 기타 등등 많이 있네요. 이 색깔이 가장 이쁜 것 같은데 방 안에 잠자기 전에 이렇게 딱 이렇게 불멍 때리듯이 아이언맨 멍 때리는 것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은 한 번쯤 좋아하는 미니피규어 육십 개를 넣어보는 것도 강력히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브릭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